안녕하세요, 유창길원장입니다. 오늘은 머리 쪽에 미열이 지속되고 체온이 상승하는 분의 글인데요. 이분이 치아 교정한 다음에 3차 신경통에다가 턱관절 염증에다가 목 임파선까지 붙는 세 가지 합병증이 왔는데요. 다 머리 쪽이죠. 목, 머리 쪽. 치아 교정을 하고 나서 이 목, 머리, 턱관절, 3차 신경 이 인근 부분으로 변화가 온 건데, 머리 쪽에만 열이 나고 미열, 그리고 식후나 1시간 걷고 나면 37도 8도까지도 올라갔다가 심하면 38도도 넘고 꽤 높이 올라가네요. 매달 반복되면서 1년째 열이 납니다. 21일 최고 길게 열려면 입원과 응급실 수액도 맞는다. 수액을 16일 맞은 적도 있다. 이분은 좀 가볍지가 않네요. 정밀 검사를 하시는데 이분은 꼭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정밀 검사를 계속 주기적으로 하면서 어떤 병이 발병하지 않는지 계속 면밀하게 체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머리 미열병 치료하는 방법 없을까요? 열이 날 때 목이 붓고 목이 아프다는 느낌은 동반됩니다. 이분은 열이 일단 내려야지 이 목 임파선도 부은 게 빠질 수가 있죠. 지금 턱관절 염증하고 3차 신경통, 목 임파선까지 세 가지 합병증이 왔는데, 지금 이분의 핵심을 일단 치아 교정을 하면서 뭔가 이쪽에서 변화가 오면서 나타난 것 같은데요. 치아 교정이 끝났겠죠? 지금 치아 교정이 끝나셨으면은 이런 분은 턱관절을 좀 조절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. 이 턱관절을 조절해야지 이 뇌 속에 있는 체온 조절 중추에 좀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턱관절을 조절해야지 안면 3차 신경통의 통증도 줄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경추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, 경추 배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임파선 쪽에도 뭔가 좀 좋은 변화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이분은 지금 이 글만으로 봤을 때는 다른 어떤 질병이 있는지 계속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만은, 계속 체크하시면서 한 가지 해볼 수 있는 것은 이 턱관절의 위치를 조정하는 것, 이것을 조절하면 3차 신경통과 경추 임파선까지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, 그리고 턱관절을 조정하면 시상 조절, 체온 조절 중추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턱관절을 한번 병행치료 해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. 이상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